여러분, 혹시 총판에 대해서 잘 아시나요? 총판이란 쉽게 말해 유저들의 담당 실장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는데요. 각종 케어를 해주면서 보다 원활하게 베팅을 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주는 역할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이 총판들도 크게 두 부류로 나뉘는데요. 바로 죽장 그리고 롤링입니다. 이 둘의 차이는 굉장히 큰데, 죽장 총판이란 회원의 손실금액에 대해 커미션을 명목으로 수익을 벌어가는 구조인데요. 다시 말해 회원들이 돈을 충전하고 잃어야 돈을 벌어가는 시스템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예를 들면 커미션이 40%라는 가정하에 한 회원이 100만원 충전해서 모두 잃을 시 총판은 100만원의 40%인 40만원을 벌어가는 셈이죠. 그런데 반대로 회원이 100만원 충전을 해서 200만원을 환전 시 해당 총판은 40만원이란 금액을 사이트 측에 갚아야 되는, 즉 사이트 측의 손해도 같이 감당해야 하는 리스크를 안고 가게 됩니다. 이와 같은 이유 때문에 먹튀 총판 중 대부분은 죽장이고, 여러분들이 충전을 하면 하루종일 모니터만 보고 새로 고침을 누르면서 제발 잃어라 속으로 외치고 있을 겁니다. 반면에 롤링 총판 같은 경우에 쉽게 말해서 회원의 승리 여부에 관계없이 베팅 금액에 대한 커미션으로 수익을 벌어가는데요. 쉽게 설명드리면 커미션이 1%라는 가정하에 한 회원이 10만원 충전을 해서 누적 베팅 금액, 즉 롤링이 500만원이 되면 총판은 500만원의 1%인 5만원을 벌어가는 셈이죠. 롤링 총판 같은 경우엔 사이트 수익과 관계없이 회원이 지속적으로 수익을 보면서 꾸준히 이용을 해야 수익을 낼 가능성이 높아지는데요. 그만큼 회원 케어 하나하나 진심이고 죽장처럼 사이트와 상부상조하는 게 아니라 회원들과 소통해가면서 유대관계를 조성하는 방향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여러분들께서 이왕 베팅을 하신다 그러시면 롤링 총판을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왜냐하면 죽장 같은 경우에는 단순 회원 유치랑 마이너스를 유도하는 입장이라면, 롤링 총판 같은 경우엔 회원들이 꾸준히 게임을 이용해야 하기 때문에 돈을 잃지 않도록 더욱 관리해주고 신경 써주는 입장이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죽장과 다르게 회원들의 입장에서 일을 하는 게 당연시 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혹시라도 여러분들께서 이 영상을 보시게 된다면 보다 신중한 선택을 하셔서 안전한 놀이터 이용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